캐릭터가 뭐일라나? 덧구다. 나이스다. 덧구 좋다. 왜 맨손이지? 덫을 깔고 왔는가 본데? 루인 있네. 아, 루인 찾을까? 근데 귀찮기 싫은데 이따가 또. 찾았다. 무불일라나? 물감이구나. 자동인지 아직 확인이 안 됐고. 벌써 하나 돌았어? 킬러에 좀 때려봐라. 그렇지, 때렸다. 아, 진짜 미안한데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 내려놨어. 한 번? 한 번? 쳐본 것 같은데. 심지어 또 살아났어. 폐기 하나 쌓았고. 힐부터 해야 돼. 안 되는데 힐 빨리 해야 된대. 제발 좀 버텨라. 아, 왜 이렇게 빨리 누워, <laughs> 씨발, 진짜. 아니, 어떻게 어그로가 20초가 안 가. 좀 천천히 누우라고. 일단은 돌리자.
내려놨어. 뭐지? 내려놨는데 살려주자, 그러면. 하나 돌아가고. 내가 떨군 건 아니지만, 얘가 위치를 모르네, 살인마가. 힐은 알아서 하세요. 내가 와서 몸 커버만. 자, 떨궜어요. 두 번째. 1부터. 위치 선점이 되게 중요해. 같은데? 아, 씨발, 뒤로 끌고 가네. 영리한 녀석. 여기서 공작원이 있어야 돼. 헉자리가 없어. 나 조금만 놀게요. 유리하거든요. 아, 씨발! 아, 얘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, 이 새끼가 이거! 아, 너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? 맞는 시간 아깝거든요? 덜 안 깔았지. 아, 영리한 녀석. 근처에다 안 걸겠다 이거지.
그래도 내구도 있는 동안은 쓰고 싶은데. 얘 어디 갔냐, 살인마. 힐 한 번만 해주고 어그로에도 3픽의 어그로가 되고 그래서. 아, 제발. 미안해, 미안해. 나 지금 딴 데 가야 돼. 얘 어디지? 아까 이쪽 방향 아니었나? 아, 어디야? 아이, 오른쪽이다. 저기로 가네. 공속인데 세 번. 한 번 더 떨굴 수도 있어. 그럼 다른 데로 가봐. 거기 갈고리 생성된다고. 갈고리 생겼다. 오케이. 이거 뭐야, 떨군 거 인정이야, 이거? 이거 인정 아니야? 사보했잖아. <laughs> 고민 좀 한다고? <laughs> 아이씨. 아이, 진짜. 아, 또 고민이 열심히 사보했더만. 아, 쟤 왜 죽어서 또. 아니, 내가 지금 몇 번째라 그랬지? 일단은 뽑아보자. 내가 옆에서 탈출로 자꾸 비빈다고 지금. 이게 몇 미터 내외였지? 그래서 알게 모르게 당하고 있는 거야. 아, 왜 자꾸 때려. 얘 공속인가 본데? 공속 아닌가? 아, 나 팩이 지금 쓰기 싫은데?
팩이 쓰기 싫다고 지금. 아, 근데 이거 써야 돼. 나중을 위해서 이 판자 쓸게요. 됐어, 됐어. 이거 못 걸지 않나? 한 대만 맞아줘. 한 대만 맞아줘! 아, 맞으면 안 되나? 아, 스바! 이 개새끼야! 아, 이게 안 돼! 이걸 좀 또 열심히 하지. 아, 저거 거의 다 됐을 텐데, 저거. 잠깐만, 내가 두 대 맞았잖아. 저거 왜 안 풀렸지? 내 탈출 효과가 나왔는데. 아, 이거 아깝다. 아니야, 얘가 위그를 좀 더 열심히 했으면 됐어. 저거 안 맞았어도 내 탈출 때문에 더 됐을 거라고. 나 이러면은 요거까지 썼다. 폐기까지 썼는데 위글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. 이제 두 번째 힐 한번 해봐. 내 이거 사보 게이지 되나? 한 번 더 되나? 탈출 위글은 더 빠르다고요. 위글을 살짝 부족하게 한 것 같아 제가. 문부터 따려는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땄나봐? 덜 땄네. 한 번 남았어 더. 아, 폐기까지 썼는데 마지막 거는 흘렸고. 아, 누구 죽으면 안 되냐. 자, 기태님 한번 출발하세요. 님 죽을 때 됐어 이제. 이제 님 죽어야 돼. 자, 멋지게 한번 죽어. 유튜브 각 한번 볼게. 멋지게 한번 죽으라고 빨리. 어설프게 죽어. 어설프게, 어설프게 죽어. 아씨, 뒤에서 쳐다본다. 어설프게 죽으라고. 아, 기태야! 기태야, 나가지 마라!
씨, 어차피, 떨궜어. 떨궜어. 아이씨, 어차피 게이지 안 돼. 갈게요. 갈게요. 그거, 내가 좀 뒤로 와봐. 그거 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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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드하드, 이 개새끼야. 이거 탈출 먹어. 오케이! 데드하드 때문에, 데드하드 탈출로 됐다, 이거. 각 뽑았다잉. 멋진 모습. 아, 데드하드를 썼기 때문에 가능했다. 좋습니다.